여기요. 재장전 중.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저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또 다 죽어. 아, 나 안해, 씨발.
A.
아니, 제트님이 왜 잘하는데, 아니, 잘하는 건 둘째치고 왜 못할 때마다 왜 욕을 쳐하면서 화를 내요?
뭐라? 미안. 아직도 귀가 먹먹해서.
닥쳐, 씨발년아.
아니, 봐봐요. 또 씨발년아 씨발년아 뭐만 하면 닥쳐 닥쳐 뭐만 하면 화만 쳐내요. 아니, 저희도 많이 참았잖아요.
아, 니 목소리가 화 나, 개새끼야. 니 목소리가 존나 나는 목소리야.
이 새끼야.
쩔쩔맬 거다.
니가 왕이야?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아, 진짜 개빡치네, 진짜로.
이미 140은 우리 목소리 알아. 근데 뭐라고 안 했어.
아, 목소리 계속 갔네, 진짜. 빅맥 좀 빼라, 빅맥 좀. 저건 씨발 마퍼다, 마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제트님!
여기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트 화이팅!
아, 닥쳐.
제트 화이팅! 제트 화이팅!
아쉽겠네.
아, 찾아내네, 저거, 진짜. 아, 너무 확실이다, 저거, 진짜로.
클럿.
어, 개 시끄러워, 진짜.
나 없으면 니네 어쩔 뻔했니?
제트님 왜 실시간으로 잭민이 악 3인 큐라 해놓고 영상 올리고 있네요.
매치 포인트.
아, 김오지? 아, 제트님 저희 방송이 나온다. 앙, 김오지?
수류탄! 받아라!
충전이 필요해. 쑥이라도. 재장전 중. 피닉스 처치. 궁극기가 준비됐어. A의 탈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정말 여기 있다.
잘 안 보일.
챔버 여기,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여기, 라스트.
아, 조용히 해, 다. 아, 왜 이렇게 시끄럽냐, 진짜.
이 배튼데 욕하지 마세요.
수비팀 승리.
아, 초대 받아봐.
그리고 피해자.
아, 초대 받아봐. 초대 받아봐. 아, 초대 받아봐. 초대 받아봐. 아, 나 진짜 못 참겠네, 진짜로. 와, 이리 빡치게 하냐? 와, 진짜 개빡친다, 진짜로. 네, 진짜 고소할 거고요. 진짜, 진짜 고소할 거고요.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도망가시면은 죄가 더 커지거든요.
제트님.
이렇게 도망가시면 죄가 더 커지거든요. 수고하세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뭐 아무것도 안 해요. 님 친구들이랑 같이 있었잖아요. 같이 한 걸로 돼요.
네.
니들 3명 다 같이 신고 먹어요.
네?
니들 3명 다 같이 고소 먹는다고요.
뭐라 해야 돼요?
니들 3인큐잖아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고소 당할 준비하세요. 수고하세요. 그리고 나머지 2명 도망갔잖아요.
감사합니다.
아씨, 저 새끼 또 도망가네. 개병신 새끼 진짜. 버러지가 왜 이렇게 많냐.
게임을 찾았습니다.
좋아, 가자.
그래서 말인데 오멘 얼굴에 저 파란 것들이 눈인 거지? 그럼 눈이 세 개야? 아님 가운데는 입인가? 설마 전부 입인가? 우와, 끝내주는데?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아, 레이나 미드 가네. 와, 나 눈총 안 갈아주고. 나 죽을라고.
시야 차단. 잡았다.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반가워. 개운하네. 처치 완료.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우와, 딱.
소바가 그랬지. 뭉치면 사는 법이라고.
재장전 중.
아까처럼 잘할 수 있지?
감시포탑 아, 이런 애완도를 잃어버렸어.
설치. 재장전 중. 재장전 중.
그냥 시작. 좋아, 걸렸군. 네, 출동.
여기야. 연막 다수 투하.
Heal, heal, heal. 아, 씨발년. 죽었어, 나. 예! 예! 오딘을 줬어, 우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레이나, 내 말을 믿어. 내 생명력을 얼마든지 가져가라고. 그 아이는 그럴 자격이 있어.
재장전 중.
안 똑같.